하나, 둘, 셋. 오늘 하나님의 말씀, 말씀의 실제는 일월 십일일 말씀의 실제 제목, 하나님의 빛을 알고 그 안에서 행하십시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 구절에 등장한 간계라는 단어는 그리스도, 그리스어 메도데이아에서 번역된 것으로 속임수라는 뜻입니다. 속임수는 주로 거짓, 거짓된 말로 정의됩니다. 이는 어떤 목적을 위해 누군가를 속이거나 이용하여 이득을 취하려는 의도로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때때로 뉴스에서 일어나는 일과 같습니다. 우리는 이 속임수의 배후에 누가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바로 성경에서 모략자, 중상자라고 부르는 마귀입니다. 속임수보다 더 적절한 표현은 속이려고 기다리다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표현을 에베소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는 더 이상 어린 아이가 아니니 사람들의 속임수와 교활한 술책으로 그들이 속이려고 기다리는 온갖 교리의 풍조에 밀려 이리저리 다니지 아니하고, 이 에베소서 사 장 십사 절에 보면 그 속이려고 기다린다 이렇게 되어 있죠. 메도데이아는 속이려는 목적을 가지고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사탄의 수법은 속임수와 거짓말에 기반합니다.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한 그의 가장 큰 전략은 뉴스 매체를 통해 잘못된 정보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사실에 대해 무지해서는 안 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당신은 하나님의 진리를 알고 그 가운데 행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당신이 그분의 빛 안에서 행한다면 당신은 결코 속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십시오. 그분의 말씀은 당신의 길을 밝히고 당신의 마음과 생각을 깨우쳐서 당신이 절대 속거나 어둠 가운데 있지 않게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clears throat> 오늘 전신갑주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다루는 에베소서 육 장에 있는 어, 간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보통 에베소서 육 장은 저희가 전신갑주 얘기할 때 많이 하죠.
어, 구원의 투구와 의의 흉배와 또 어, 진리의 허리띠와 복음의 평안한 신발을 신고, 그리고 무엇보다 믿음의 방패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늘 들고 다녀야 됩니다. <laughs> 그걸 내려놓고 살면 안 되고 늘 들고 다녀야 되는 것들인데, 어, 이 로마 시대 때에 있던 여러분 그 영화나 이런 데 보면은 로마의 그, 그 전신 무장한 병사들 생각하시면 그때 아마 바울이 얘기한 그 전신갑주가 딱 그 모습일 겁니다. 왜냐하면 그때가 당시가 로마 시대니까요. 어, 투구를 쓰고 흉배를 붙이고, 흉배는 이제 가슴 보호판이죠. 또 허리띠를 띠고 신발을 신고, 그리고 방패와 칼을 든 모습. 여러분은 이 모습을 상상하면 공격자의 모습을 상상하십니까? 아니면 수비하는 모습을 상상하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전신갑주를 단순한 보호장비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 이렇게 중무장하는 사람들은 수비자들이 아닙니다. 공격자들이 주로 이런 중무장을 합니다. 수비하는 사람들은 당시 이제 성 안에 이제 성으로 이제 뭐 하든지, 수비하는 사람들은 보통 칼이 아니라 긴 장창을 장착해야지 유리하고요. 또 방패도 손에 들고 다니는 게 아니라 큰 방패들, 뭐 요즘 뭐 전술마다 다르고 또 그게 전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이 전신갑주를 입은 주요한 모습은 딱 떠오르는 이미지는 공격자입니다. 절대로 수비자가 아닙니다. 이 투구도 수비하는 방어구고, 흉배도 또 허리띠도 신발도 방패도 다 방어구에 속하지만, 어, 오직 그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만 공격 무기라고 여겨지지만, 사실은 이것은 공격자들은 이런 그 수비하는 저항에 어, 이제 부딪히게 되죠. 이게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장비하는 장비는 맞는데, 누구에게? 이 성을 향해 돌진하고 공격하는 자에게 필요한 도구들이지 수비하는 자들에게 하는 도구들이 아닙니다. 그 성 안에서 활 쏘는 사람들은 칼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활을 갖고 있어야 되고, 그 이 뭐 공성전이나 전투에 있어서 이거는 전투하는 공격하는 사람들이 어쨌든 그 치열하게 싸우려고 지금 준비한 사람들이 의 방어구지, 아, 나는 아무 일도 없었으면 좋겠다, 오늘도 무사히, 오늘도 잘 생존해야 되는데, 이렇게 안주하고 수비하기에 그 전념하는 사람들의 그 방어구가 아닙니다. 일단 우리의 정체성은 정복자이고 공격자입니다. 이런 공격자에게 누가 그러면 그 계획을 세워야 될까요? 마귀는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그것도 속이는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어, 원래 그 전투에 있어서 전쟁사까지는 아니더라도 전, 일반적인 전투를 보더라도 어, 이런 궤계, 간계 또는 속임수를 쓰는 그 측은 대부분 약한 측이죠. 우리 군이 강하다 또는 군사가 많다, 압도적인 군사력을 가졌다. 아, 그러면 대부분 정공법을 택합니다. 그러니까 속임수나 어떤 개, 뭐 이런 간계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 병력이 약하다, 저쪽이 우세하다, 분위기가 안 좋다, 이럴 때는 이제 속임수나 또 여러 가지 희한한 계획들, 막 제갈, 제갈공명이 펼치던 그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어, 근데 이 강대국 또 강한 군사력은요, 별로 그렇게 계획을 많이 세우지 않습니다. 이 우리가 처, 일, 이런 마귀의 간계나 속임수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아, 어떡하지, 위축되고 막 이런다면 지금 말씀을 오해하는 것이고, 우리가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되새기시기 바랍니다. 내가 공격자고 저들이 수비하고 있고, 내가 지금 전진하고 있고 저들이 지금 방어하느라고 급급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강하기 때문에 속임수를 해야 되고 거짓말을 해야 돼요. 거짓말은 강한 사람이 쓰는 무기가 아닙니다. 약한 자들이 쓰는 무기죠. 하나님의 말씀의 검은 강한 자의 강한 무기입니다. 약한 자의 그 마지막 몸부림이 뭡니까? 거짓말이죠. 거짓말은요, 여러분 강도, 아주 강력한 그 적들은 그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누가 살금살금 들어옵니까? 강자가 살금살금 들어와서 훔쳐갑니까? 아니면 들키면 큰일 나는 약자들이 살금살금 들어옵니까? 몰래하고 숨기고 거짓말하는 것은 다 약자들이 하는 짓입니다. 왜요? 마귀는 모든 권세를 빼앗겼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앞에 마귀들이 속수무책으로 그 예수님을 붙잡아둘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권리와 권세를 다 탈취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예, 이제 마귀에게 남아있는 권세는 하나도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라고, 하늘의 권세뿐만 아니라 땅의 권세도 예수님께서 모두 가지셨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마귀는 이 땅에서 어떤 권세도 없습니다. 근데 이 사실을 자꾸 잊어버리면 두렵죠. 근데 이 두렵게 느껴지는 게 벌써 약간 넘어간 겁니다. <laughs> 두렵게 만드는 모든 것들, 걱정하고 염려하는 모든 것들, 이거 다 어, 우리가 속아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믿음의 방패가 지금 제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아니죠.
우리가 여러분 걱정거리는 있고 염려거리 있습니다. 생각하면 잠시 생각만 하더라도 어, 기분 좋은 생각이나 꿈에 부풀기보다는 이것저것 문제거리들이 더 많이 떠오릅니다. 저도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에 일어나면은 뭐 벌떡 일어나서 막 이럴 때도 있는데 오늘은 좀 멍했어요. 멍하게 약간 앉아 있는데 벌써 오늘 해야 될 일들, 걱정거리들 이런 것들이 막 그 머릿속에 지나가는 거죠. 이 화살이 계속 날아옵니다. <laughs> 계속 날아오는데 이 걱정거리들이 실체가 있느냐? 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대부분 그 막연한 걱정들, 실제로 여러분에게 뭐 어떤 문제가 있고 해결해야 되는 건 뭐 당연히 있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보면 그건 뭐 그렇게 치명적이지 않았잖아요. 그래도 우리 살아남았고 <laughs> 그렇게 나를 그렇게 뭐 패배시키지 못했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죠. 우리가 자꾸 이 거짓된 걱정거리, 염려거리, 거짓말들, 두려움을 주는 것들, 일단 여러분이 미래 대책은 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저축도 해야 되고, 당연히 자녀 계획도 세우셔야 되고, 당연히 올해 계획뿐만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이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될지 당연히 계획은 세우십시오. 그러나 걱정 가운데 계획 세우는 것하고 그냥 계획 세우는 것하고 달라요. 어, 이거 계획 세우다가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안 되면 어떡하지? 이거 다 거짓말, 속임수들이죠. 안 되면 어떡하긴, 안 되면 더 좋지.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데 내가 빛 가운데서 행할 때 나쁜 열매가 맺힐 수 없습니다. 어, 우리는 지금 내가 잘해도 안 될까 봐 걱정하는 거는 이미 지나간 걱정이고요. 그게 아니라 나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이 방향으로 더 맞출까? 어떻게 하면 나는 좀 더 이 진리 가운데 행할까? 행할까? 나는 어떻게 하면 더 밝은 곳으로 갈까? 이것이 이제 우리의 그 갈등이고 우리의 지금 그 결정을 하는 기준이죠. 어, 여기 마지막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성경 그 본문 말씀 읽고 그 설교 듣고 그걸로는 그 부족합니다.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 밥 먹은 거 가지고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하루에 한 끼 먹는 분은 봤는데 일주일에 한 끼는 본 적이 없어요. <laughs> 그것도 안 되고 또 그 한 번 설교를 한 번 듣는 것보다는 여러 번 듣는 것을 제가 추천합니다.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에서 음, 이 설교할 때, 뭐 제, 저희가 이제 설교를 계속 하니까 알잖아요. 앞부분에 왜 얘기를 하고 본문을 왜 이걸 선택했고, 이거는 이제 결론까지 가봐야 이제 드러납니다. 어, 처음부터 결론 내리고 설교하는 설교는 별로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의 설교를 봐도 그 처음에 내 주의를 환기하고, 아 그렇지, 아 그렇지, 그러다가 이제 결론적으로 이겁니다. 그럼 아 그렇구나 이렇게 끝나는데, 그러다 보면 이제 앞부분이 다 이제 지나가 버린 거죠. 결론이 나고 나야 아 앞부분에 그래서 이 얘기가 있는 거구나 라고 알게 되는 것은, 어떤 그 영화를 보더라도 처음에 복선이 깔리고 등장인물이 저 사람은 왜 저럴까라는 이해가 안 된 채 보다가 결론이 나면 아 그래서 그랬구나. 그리고 결론을 들-, 알고 나서 영화를 처음부터 보면 이 디테일이 다 보입니다. 왜 저 사람이 저때 저런 연기를 했고 저 배우가 왜 저런 눈표정을 했는지 이제 보이게 되죠. 그래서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스토리도 여러분이 결론까지 도달한 다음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면요, 어, 이제는 왜 처음에 이렇게 되는지를 이제 알게 돼요. 그거는 이제 모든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이 한 번만 듣고 끝내지 마시고 최소한 두 번 이상 들으시는 것을 제가 추천합니다. 뭐 듣기 괴로운 설교가 있어요. 그 차라리 절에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하는 설교도 가끔 제가 만나게 되면 너무 힘들어요. 그 완전 틀리면 아, 그 틀렸다라고 하는데 그 애매하게 틀리는 거, 이게 속임수들이 그렇잖아요. 정반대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속임수들이 대부분 구십오 퍼센트의 진실과 오 퍼센트의 거짓을 섞어서 이제 주죠. 그러면 굉장히 애매합니다, 이거. 아, 그럴듯하기도 하고 또 근데 이게 한 팔십 퍼센트 진실에 이십 퍼센트 거짓이 섞이면 너무 또 잘 보여요. 그러면 이게 아우 막 그 힘들어요. 저걸 아 먹고 있는 게 너무 힘들어. <laughs> 여러분 싫어하는 음식이 들어가면 조금만 들어가도 알잖아요. 어, 제가 저는 그렇게 둔하다고 생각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제가 맛에 예민하다고, 특히 저희 어머니가 김치 하실 때 제발 생강 좀 넣지 말아달라고. 생강을 제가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렇다고 뭐 못 먹는 정도는 아닌데 뭐 제발 내가 한 번이라도 생강이 안 들어간 김치를 한 번 먹고 싶다. 그런데도 계속 드세요. <laughs> 예전에, 지금 같이 안 사니까 뭐. 근데 예전에 라오스에 같이 사셨거든요. 그때도 꼭 생강을 넣으세요. 그래서 어머니 부탁인데 다음에 김치 할 때는 생강 안 넣고 한 번만, 내가 지금 못 먹거나 뭐 되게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 생강 좋아하진 않는다. 안 넣고 한 번만 김치를 해달라. 근데 어머니가 알았다고 했는데 먹어보니까 생강 맛이 나. 이상하네. 왜 생강 맛이 또 나지? 그랬더니 하여튼 뭐 입맛 <laughs> 예민하다고. 조금 넣었다고. <laughs> 여러분, 이 말씀에 예민해지시면요, <laughs> 그냥 알아집니다. 아, 이거 속임수다. 이걸 속이는 거 아니야. 어떻게 정신 차려야지. 막 이런 게 아니에요. 그렇게 어떻게 삽니까? 이게, 이거는 걱정 가운데 사는 거잖아요. 그게 아니라 말씀이 내 길을 비-, 밝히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이 속임수가 그냥 보입니다. 그냥 어스물해 하고 빛이 약하니까 잘 안 보여서 자꾸 넘어지기도 하는데, 그럼 밝은 데서 가는 사람이 넘어지는 건 흔치 않잖아요. 넘어지는 게 흔치 않습니다. 왜요? 빛 가운데 거니까. 그러나 여러분이 만약에 눈을 다치거나 또는 뭐 안 보이는 곳에 가면 안 넘어지는 게 희한하죠. 안 넘어지는 게 희한한데 넘어지고도 자기가 몰라요. 자기가 소매치기를 당하고 뺏겼는데도 몰라요. 이런 일들이 꽤 많죠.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십시오. 그냥 공부만 하지 마시고 그 말씀대로 사는 일을 하십시오. 여러분, 공부라고 표현되어 있는 공부가 그 중국어 발음으로 뭔지 아세요? 공부가 쿵푸입니다. 쿵푸. 쿵화 아시죠? 쿵푸. 그 <laughs> 중국 무술 있잖아요. 그게 사실은 공부입니다. <laughs> 공부는 수련을 얘기하는 거지 머리로만 하는 거 아닙니다. 몸에 체득하도록 하는 것까지가 사실은 공부이고, 말씀을 공부할 때 머리로 아는 것만 끝내면 안 되고 여러분이 그것을 살기 시작하면요, 속임수나 거짓 궤계들이 그 우리가 그 위에 있잖아요. 빛을 비추면 아유 뭐 그림자야 다 비춰지는데 그 빤한 속임수들이 이제 보이게 되고요. 여러분들이 마귀에게 속일까봐 걱정할 필요 없이 살게 됩니다. 그분의 말씀은 당신의 길을 밝히고 당신의 마음과 생각을 깨우쳐서 당신이 절대 속거나 어둠 가운데 있지 않게 할 것입니다. 말씀이 여러분들을 그렇게 놔두지 않습니다. 그 말씀을 많이 장착하십시오. 그냥 읽고 끝내지 마시고 내 머리에 투구로 쓰고 가슴에 흉배를 붙이고 허리로 띠를 띠고 그걸로 신발을 신고 그걸로 방패를 들고 그걸로 칼로 삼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우리 길에 비추는 강력한 빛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함께 기도 같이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당신의 말씀에 있는 인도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당신의 말씀에 굳게 뿌리 내리고 터를 잡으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의 진리로 인도받습니다. 나는 사탄과 그의 속임수와 조작을 뛰어넘어 삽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시고 어, 또 속지 마십시오. 어떤 것에도 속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으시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